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에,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왜 한숨을 쉬어요?
에휴. 아니, 뭐, 좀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라, 라디오 듣다 왔어.
아, 앞에서 자꾸 누가 낼름낼름 거렸구나.
아니, 라디오 듣다 왔어. 라디오 듣다 왔어.
아이고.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면회 안 가세요?
누구?
세훈 씨.
아, 우리 원전 원장? 어.
음, 그 세훈 씨가 이백만 달러를 빼돌렸다는 얘기도 나왔던데.
나왔지?
나왔어요.
나오는구나, 그 얘기도. 어.
아직 나올 얘기 많지 뭘.
아유, 우리 세훈이 참, 아이고. 참.
미국에 빼돌린 거래요?
아, 모르지, 나는 몇 번을 말해. 나는 그 푼돈은 관심이 없다니까. 그 이백만 달러, 그건 뭐, 아이고.
그 밑에 애들은 스케일이 작잖아.
그래, 작은 애들끼리 놀아, 그래.
나 돈 좀 꿔줘요.
얼마?
이십이조.
며칠이나 쓰려고. 일단 현찰로 갖다 줄게. 응?
에이그, <laughs> 역시 개그도 큰 손이셔.
<laughs> 개그니까.
캐릭터도 잘 맞으시고.
아, 그래?
개그 같지 않을 정도예요. 그 뭐랄까 캐릭터가 딱 떨어지잖아.
아, 그 정도로 내가 있어 보이는구나.
많이 있어 보여요.
아, 나 돈 없는데.
그것도 많이 있어 보이고 혐의도.
그, 뭐라는 거야, 지금.
음. 그 당장 그 특활비 빼돌린 이것도 사실로 밝혀지면은 그 엠비님 시절에 이런 혐의 하나도 또 추가되는 거고.
그 발음 잘해야 돼. 오늘 혐의, 혐의를, 혐의로 해야 돼. 혐의 이렇게 하면 이게 유출이야. 근데 빼라니까 자꾸 또 집어넣고 그래.
별 걱정을 다 하시네요. 아이고.
어? 아, 추가 좀 하지 말라 그래.
세훈 씨 많이 아끼셨죠?
많이 아꼈습니다.
많이 믿으셨고.
많이 믿었습니다.
음, 어떠세요 지금은?
지금 우리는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어?
아니 아니 그런 소리 말고.
아, 세훈이 어떻게 생각하냐고?
예.
보고 싶어.
아, 그렇지.
그리워.
최측근 오른팔이었으니까.
나에게는 정말 훌륭한 보아였습니다.
최측근 오른팔이 국고 횡령했다는 정황이 나왔는데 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고 싶어.
아하.
못 본 지 오래돼가지고.
면회 가세요.
그 정도는 또 아니야. 그 정도로 보고 싶진 않아.
아하.
그냥 보고 싶다, 이 정도지. 꼭 잘 들어야 돼. 보고 싶다, 이거야.
음,
안 보고 지면 또 그다음 뭐 생각나지도 않는 뭐, 뭐 딱 그 정도? 응.
버렸구나.
언제적 얘기야. <laughs>
나는 세훈 씨 일에 대해 잘 모른다. 이 선긋기 들어가셔야지.
아이, 진짜 언제적 얘기야.
아하, 진즉에.
아, 간 사람은 간 거야.
산 사람은 살아야 되고.
그렇지.
우리가 또 그런 건 알지.
알잖아.
예. 최측근 오른팔 왼팔이 우리한테 왜 있는 거겠습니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안고 니들이 가라. <laughs> 팔이잖아, 팔.
그렇지요. 예.
오른팔, 왼팔. 팔의 임무야. 팔, 팔. 너네 팔 뭐하나? 너희들이 다 안고 가라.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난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 그게 내가 좀, 그래. 응.
그래서 요즘엔 가끔 그런 생각이 들곤 해요. 어쩌면 나는 우두머리라고 생각했던 엄지발가락이 아닐까.
에이, 이게 아니지.
아니야? 아니, 그런 것 같은데.
운동 좀 해, 운동 좀. 가만히 있으면 생각만 깊어져. 운동하고, 나 놀고, 뭐 재판받고, 움직여야 돼, 활동적으로. 자, 움직입시다, 일단. 들어가시죠. 들어가, 움직여야 들어가니까.
예, 알겠습니다. 두목님.
또, 아, 뭐야?
장난이에요. 앞장서세요. 예.
아, 요즘 이런 <laughs> 이상해졌어.
문 열어요.
아니, 왜 그런 걸 해? 어?
어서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뭐를?
사대강 사업이 세계 십 대 애물단지에 뽑혔다며요.
애물, 애물단.
그 세계 십 대, 그 눈길을 끄는 자본의 쓰레기들.
쓰레, 쓰레.
이런 식으로 그 영국 언론에서 돈만 먹는 애물단지라고.
단지는 단지인데, 애물단지는 아니야.
응? 그럼 무슨 단지인데?
꿀단지.
아,
누군가한테는. <laughs>
누군가한텐 꿀단지.
그렇지, 그렇지.
그 누군가가 누구누군지는 아세요?
몇 명을 맛본 적 있어.
세금 도둑들.
알잖아.
세금 도둑들한텐 꿀단지였겠지만 나라와 국민한텐 애물단지지요.
심지어 그 세계에서도 인정해줬네.
그러니까 쓰레기래잖아.
<laughs>
<laughs> 생각해보면 엠비님도 웃기지요.
아, 뭘 생각을 해야 웃겨. 그냥 웃기지.
그러니까
<laughs> 그걸 하겠다고 한 나도 나지만은, 그걸 또 하된다고 했던 니들도 니들이다. 참 아직하는 것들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라에 그런 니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이다. 응? 하겠다고 한 나도 마음껏 이런 거 막 하고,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막 하고, 그래도 뭐 다 또 하자고 또 같이 또 짝짝꿍 하니까 그래 해놓고 이제 와서 뭘 나한테만 뭐라 그래. 다 니들 탓이지. 응? 응?
다 알아듣겠다.
아, <laughs> 그지. 이런 거 좋아하지.
음. 좋아하지요. 다 니들 탓이지 내 탓은 아니야. 응?
그게 내 말이 그거지.
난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보면은 진짜 모르신 것 같아.
아세요?
나?
예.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아는 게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알아 그거를.
예, 잘못이란 생각이 애당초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도 하고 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마음껏 놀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건자에 앉아가 좀 놀아기로 써니.
놀던 가락이 있는데 안 놀 수도 없고 심지어 권좌에까지 앉았는데 쫙 벌어졌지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기 좋아.
그냥 판이 쫙 깔리더라고 놀거리가.
아, 그립다.
에휴, 근데 이제 와서 이것들이 그냥 아주 무엄하게 그냥.
그래서 국민들이 길을 펴면 이 사단이 난다. 내가 얘기했잖아. 응? 귀 못 피게 밟고 사찰 조작 장악 짝짝 들어가줘야 찍소리도 못하는데 그걸 아유, 똑바로 뭐라 진짜.
근데 요즘엔 역전돼가지고 우리가 찍소리를 못하게 생겨가지고.
아, 왜 못해? 난 얼마인지 해?
해봐요.
찍! 응?
찍.
찍! 됐지? 겁 안 나. 찍소리 뭐네. 뭘 찍소리 뭐 찍 하는데. 난 엄청 많이 할 수 있어. 찍찍찍찍찍. 응? 이렇게 할 수 있어. 가야지. 아유.
그 같이 좀 있자니까 자꾸 가실라고만 그러네. 찍 소리하고 가네. 아유.
가셨습니다.
댁은 누구시오?
저요?
예.
동작 그만. 딱 걸렸어요.
깜짝이야. 왜 이래?
왜 장난질이요?
뭐, 참.
왜 또 장난질이요?
맨날 속고만 살았어. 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
귀신을 속이지 감히 아기를 속여. 내가 장담하는데 전마담 분명 좀 전에 원고 밑장을 빼서 순서가 제대로 돼 있는 거 전마담이 갖고 나한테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걸 줬을 것이야. 내 말이 들려?
틀려, 틀려, 틀려. 네 거나 내 거나 다 제대로 돼 있어.
어디 봐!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어, 그렇게 돼 있고. 양선장, 빨리 저, 그럼, 저, 배 문고르자고 출발해.
할 말 없으면 맨날 출발하자 그러고.
에, 빨리빨리 가야 돼.
왜 또 어딜 갈라고.
알 것 없어. 하등 도움도 안 되는 거 맨날 뭘 그렇게 알라 그래.
도움이 안 되다니 이거 왜 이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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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 아, 오늘 이게 니트라서 입에 나온 여자야. 그러니까 말해봐. 어딜 갈라 그러는지.
그것이 부산의 한 대학 군사학과에서 남자 선배가 여자 후배한테 몹쓸 짓을 했는데 학과에서 피해 학생을 보호해주기는커녕 그냥 조용히 넘어가라고 했다잖아.
응. 뭐? 조용히 넘어가?
참나. 그래서 학교를 위해서 뭐 일 크게 벌이지 말자. 조용히 넘어가자. 뭐 이렇게 하고 교수들까지 나서가지고 애들 입단속 시키고 그런 식으로 봉합을 하려고 했다는 거야.
치, 세상에. 한 학생 인생이 송두리째 망가지게 생겼는데 지들은 지들 학교 그 학과 걱정이나 하고 있어?
내 말이. 그래서 내가 가서 그 비열한 학과 관계자들, 그 어른이라는 것들 싹퉁머리 밑장을 확 다 빼버리라니까. 양선장 못하고 있는가 빨리 출발 안 하고.
치, 아귀 밑장만 빼가지고 되겠어?
그럼 무엇을 또 어째 이 정도면 됐지 뭐 내가 가서 뭐 응? 뭐
죽이자.
아니 아니 어? 아니 냄새에 잠깐 정신 아니 사람이 어떻게 쌀바란 소리를 해.
죽이자.
이것이 그럴 일까지는 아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주기자한테 알리자고.
아, 주기자. 한 번 물면은 절대로 안 놓는다는 그 주기자.
죽이자.
근데 그 주기자는 지금 다스 주인 문이라고 바빠. 계속 물고 이걸 놓지를 못하고 있어. 이런 것까지 물 시간이 있을까?
걱정 마. 내가 부탁하면 물어줄 거야.
전화할 거지.
그렇지.
언제 할 거야?
잠깐 있어봐. 지금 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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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는데? 얘가, 얘가 거는데 혼자?
말은 입으로 하고 손은 버튼 누르고 그러는 거야. 아유 잠깐만. 어, 주기자? 어, 나 입에 나온 여자 전마담인데 혹시 그거 알아?
어, 세게 쳤어, 세게 쳤어.
어, 배 괜찮아. 걱정하지 마. 어, 부산의 어떤 대학 군사학교에서 여학생이 남자 선배한테 몹쓸 짓을 당했는데도 그냥 쉬 하고 넘어갈. 어, 알아. 어, 주기자가 벌써 물었다고? 근데 뭐? 어, 세상에, 이럴 수가.
아니, 뭐,
어!
뭐, 별말 안 하는 것 같은데 왜, 뭐, 뭐래, 왜 그래?
글쎄, 주기자 말이 나중에 학교 측에서도 그 사실을 알게 됐는데 사실 확인에 나서지도 않고 피해자 보호도 전혀 안 해줬대.
응. 학교 측에서도 알게 됐는데도 그랬다고.
그래.
이것들 진짜 안 되겠구만. 다들 동작 그만! 내가 직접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줘 보려니까 양선장은 빨리 배 출발시키고 전마담은 씨디 밑장 빼서 노래 틀어!
어?
노래 틀으라고.
이거 틀기에는 좀 제목이.
어, 화 둥둥.
어, 화, 그러니까 화, 화가 많이 난 거지.
어, 화.
네.
둥둥 나, 그냥.
음.
어.
가수는
이민경.
그냥 소개를 해. 왜 이렇게 고민을 해?
그럴까? 이민경. 어화 둥둥.
이거 전마담부터 밑장을 빼야 되겠구만.